정보자원관리원 화재 여파로 국민 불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각 부처들은 조속한 시스템 정상화 그리고 혼란 최소화에 전력해 주시기 바랍니다. 특히 행정망 공백을 악용한 해킹이나 피싱 등 범죄가 우려됩니다. 예방을 위해서 총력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 화재를 반면 교사 삼아서 국민 안전과 보안 관련된 미비사항을 선제적으로 점검하고 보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전에 일요일 날 회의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총리님 제가 말씀하신 거 기억하고 계시죠? 네. 네, 잘 챙기고 계시긴 할 텐데 각 부처들에게 제가 각별히 하나 좀 강조 삼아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. 이게 시스템이 정상 작동하고 있을 거라고 우리는 보통 믿고 있는데 그렇지 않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이건 사실 상상하기 어려운 일인데 저로서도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. 이게 당연히 이중 운영 장치가 있어야 되는데 그 민간 기업들도 당연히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하겠다고 말은 하고 지금까지 안 하고 있었다는 걸 모르는 제 잘못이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각 부분에 이런 게 사실 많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각 부처들은 소속과 산하 기관들이 담당하는 업무 중에서 특히 보안, 국민 안전, 또 위해 방지를 위한 각종 시설 시스템, 이거 매뉴얼대로 되고 있는지, 또 매뉴얼은 제대로 갖춰져 있는지 최대한 신속하게 철저하게 점검하기 바랍니다. 그리고 각 판단하기 나름이겠죠. 예를 들면 이게 중요하냐 문제냐, 그런 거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문제가 된다 싶은 거 또는 점검의 필요성이 있다, 또 중요한 시스템이다 싶은 것은 전부 점검을 해가지고 일단은 다음 주 국무회의 때까지 각 부처들은 전부 이거는 이런 문제가 있을 걸로 보이시는데 점검했더니 문제가 없다. 또는 이거는 문제가 있다. 아니면 이건 시스템을 보강해야 된다. 이거는 이런 매뉴얼을 보강해야 되겠다. 뭐 문제점이 있는 것들을 최대한 좀 발굴을 해서 서면으로 국무회의 전에 최대한 빨리 보고해 주시고요. 국무회의 때 점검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생각보다 엉터리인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아마 전에 제가 취임하자마자 장마 대비해서 그 배수구, 우수관 관리 그때 한번 체크해 본 일이 있잖아요. 그 1년에 두 번씩인가 하게 됐는데 안 하는 게 태반이었어요. 규정은 만들어 놓고 안 하고 있는 거죠. 어쨌든 그때 집중적으로 그리고 이 점검을 해서 좀 비 피해는 좀 줄어드는 측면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게 한두 군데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전부 스크린해 보도록 하십시오. 이번 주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. 전국적으로 교통량이 많아지고 또 사건 사고도 늘어나는 시기인 만큼 안전대책을 철저하게 수립하고 특히 의료, 소방 등의 비상체계를 철저히 점검하기 바랍니다. 또 추석 이후에는 전국 각지에서 가을 축제들이 많이 열리게 됩니다. 가을철 다중운집 행사에 대한 안전대책도 철저하게 준비해 주시기 바라고, 특히 지방정부, 또 공공기관들, 또 민간단체들 행사 내용을 철저히 챙겨보기 바랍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국민 안전에 관한 한은 지나친 것이 부족함보다 100배 낫습니다. 좀 과하다, 뭘 저렇게까지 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도 괜찮으니까 최대한 철저하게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